예, 금강경 계속됩니다. 앞부분에 만약에 어떤 사람이 세존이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을 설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부처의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한 것이다. 부처는 무엇을 이야기하죠? 진실, 진리, 사실만을 이야기하거든요. 하이고, 왜냐하면 세존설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, 세존이 설하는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은 즉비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, 곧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이 아니고 심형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이다. 이 이름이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이라는 거죠. 악견, 인견, 중생견, 수자견을 묶어서 다시 이야기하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관념, 고정관념을 이야기하는 거죠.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관념이 그 관념이 아니라 그 이름이 그것일 뿐이라는 거죠. 만약에 예쁜 꽃 한 송이가 있어요. 그러면 예쁜 꽃이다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예쁜 꽃이 아니라 내가 예쁜 꽃이라고 말할 뿐인 거죠. 그렇다면 예쁜 꽃이라는 나의 생각과 말과 실제 밖에 있는 그 꽃은 같아요, 달라요? 다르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고정관념 안에 내가 갇혔을 때는 내 마음 안에서 모든 것을 내 생각 안에 가두는 게 되지만 그것을 다 놔버리고 그것이 그냥 관념임을 알고 그것이 사실과 다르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나는 어떻게 된다? 나로부터, 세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거죠. 내가 생각하는 나라는 것, 너라는 것, 우리라는 것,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그 관념이 진짜 내가 알고 있는 관념과 대상이 하나인지 다른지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. 근데 보통은 내 관념에 빠져서 나만이 옳다 하고 나만이 최고라 하고 내 말을 다 들으라고 그렇게 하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어떻게 돼요? 부딪히는 거죠. 그것을 다 놔버리고 있는 그대로 볼 줄 알고 느낄 줄 알 때 나는 어떻게 된다? 나로부터, 세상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를 다 포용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된다는 거죠.
부처는 그처럼 이 세상의 사실, 진실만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아상, 인상, 중생상, 수자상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죠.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 안에 갇혀 있는 것이지 그 자체가 실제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네, 그것을 잘 알 때 나는 비로소 조금씩 조금씩 진실과 사실을 알아가면서 자유인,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.